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출산 정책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게 지금 뭐 출산 올해부터 우리가 100만 원, 뭐 첫째 아이 100만 원, 둘째 아이 100만 원 이렇게 준다고 해서 지금 드리고 있어요. 드리는데 사실 돈 100만 원 받는다고 아이 낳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시의 경우는 지금 24시간 어린이집을 남부와 북부 쪽에 각각 시범 운영을 하려고 지금 장소를 물색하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져서 할 건데요. 24시간 어린이집이라는 게 뭐냐면 요즘 젊은이들이 아이를 상당히 힘들어해요. 아이 키우는 거를. 그래서 맞벌이가 아니라 하더라도 전업주부를 하더라도 내가 아이를 보다가 힘들면 한 2시간 맡겨놓고 좀 자다가 가서 데려오고, 또 저녁에 뭐 부부동반 미팅이 있으면은 애기 맡겨놓고 가서 실컷 놀고 와서 애 차려다 또 데려오고, 또 이런 시스템, 일단 아이를 낳아놓으면 이게 국가에서 키워주는 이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바꾸려고 출산 정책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은요, 여기 아이를 기르는 어떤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이를 낳는데 뭐 아이를 데리고 갈 병원이 없다든지, 우리가 지금 소아과 야간근로를 올해 1월 2일부터 저희가 실시를 하고 있어요. 낮에는 소아과가 7개 병원이 있습니다. 근데 저녁에는 애들이 많이 아픈데 저녁에 소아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부는 뭐 이사를 가겠다 뭐 이랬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전국적인 현상이에요. 지금 소아과 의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저출산도 한몫을 하지만 지금 그분들에 대해서 길병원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입원실도 없애고 소아과 이렇게 소아과 병동을 없애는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인근 시군에도 저희가 지금 이거를 올해 도입을 했는데, 작년 제가 7월 1일 취임하고 추진한 게 결국은 안 돼가지고 잘 안 돼가지고 선생님 모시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인건비를 지원해주기로 하고, 이게 의료원에다가 하다 보니까는 의료원은 도의료원이에요. 그러니까 의료 수급 이게 정해져 있어요, 임금이. 그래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하면서 모셔왔습니다. 함께. 그래서 올해 이제 1월 2일부터 하는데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건이 갖춰져야 돼요. 아기를 낳으면은 아기를 데리고 와서 놀 데가 있다든지, 뭐 아기를 뭐 같이 함께하는 문화 시설이 있다든지, 이런 시설을 충족을 시켜야지 아기를 낳는데 그냥 아기만 낳으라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시설을 하나하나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직장 말씀하셨어요. 일자리. 이천에는요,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해마다 지금 전국에서 일자리 가장 취업을 제일 많이 하는 1위예요, 우리가 항상.
그래서 올해는 이제 공장에서는 사람이 없다고 아우성이고 또 여기 나오면은 사람들은 또 야 이거 내 수준에 안 맞아 그러고 안 가고 서울로 가고.
김이 주름길 북한버섯.
그래서 저희가 그 공장에서의 수요 또 그다음에 주민들의 수요 이거를 파악을 해서 저희가 직업교육을 올해는 적극적으로 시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공장에 필요한 인원도 보충시키고 또 본인들이 원하는 직업 이런 걸 찾아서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지금 사음동에 보면은 전기차 연구하는 데가 있어요. 비테스코 테크놀로지라고요. 거기도 지금 상당히 그 고급 인력을 필요로 해요. 거기도 이제 한 500억 정도, 500명 정도 더 이렇게 사람을 뽑는다라는데 거기 갈 만한 인력을 저희가 양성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저기 그 마장면에 보면은 뭐 저기 드론 택시가 있어요. 날아다니는 택시. 그거를 연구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에도 그런 고급 직장이 있어요. 그런데 하려면은 거기에 맞는 그 인력을 우리가 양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그거를 취업 교육을 시가 나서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뭐 직업이나 이런 거는 지금 우리는 진짜 공장에서 사람을 많이 필요하러 하는데 이천에서 사람이 없습니다. 많이 좀 구해주세요. 예.